천구백십 년 이월 십사 일 안중근 의사에게 사형이 선고되었습니다. 의사는 목숨을 구걸한다는 인상을 주지 않기 위해 항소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삼월 이십육 일 다롄 뤼순 감옥에서 교수형으로 순국했습니다. 천구백구 년 시월 이십육 일 하얼빈역에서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한 지 정확하게 오 개월이 되던 날입니다. 모든 절차는 속전속결이었습니다. 안중근 의사는 순국 전 다음과 같은 유언을 남겼습니다.
내가 죽은 뒤에 나의 뼈를 하얼빈 공원 곁에 묻어 두었다가 우리 국권이 회복되거든 고국으로 반장해다오. 나는 천국에 가서도 또한 마땅히 우리나라의 회복을 위해 힘쓸 것이다.
그러나 의사가 순국한 지 백십오 년이 지났고 우리 국권이 회복된 지도 팔십 년이 되었지만 고국에 반장해달라는 의사의 유언은 실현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효창공원에 의사의 묘소가 조성되어 있지만 가묘입니다. 아직 유해를 찾지 못했기 때문입니다.